여기가 경기도 광주 고산 아이씨, 고산 아이씨 지나가죠. 예? 날씨가 아 날씨가 비가 올 것 같네요. 어? 그 컨셉이 어때요? 컨셉 어때요?
네.
괜찮아요? 근데 세 명이 열다섯 개를 먹을 수가 없잖아.
못 먹어.
아, 먹을 수가 있나? 그냥 라면 끓일 때 어떻게 하면 맛있게 끓일 수 있나? 보통
네, 하는 것처럼 해.
가마솥에 끓이면 조금 더 더 맛이 있지 않을까? 예. 참네. 항상 세 명이 찍는 거지? 그런가? 컨셉이 세 명 같은데? 엄청 드시죠?
야,
대단이야. 대단해요. 거기다가 뭐 깨를 넣나? 라면에다 깨를 넣나?
김치,
김치?
파김치에다.
아, 파김치에다가 깨를 넣는다. 그러면 그러면 맛이 좀 더 더 좋아지지 않나? 아, 나 형, 나 전화가 또 들어오네.
어우, 지금 막 네, 이어폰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<laughs> 말아 떨어지는 소리를 들으셨습니다. 아, 예, 오늘 먹방 갑니다. 먹방. 먹방을 가고 있습니다, 지금. 네. 먹. 아니요, 그냥 거, 거래처에 부르지 않아도 그냥 예, 예, 예. 맞습니다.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또 오는 자리입니다. 예. 어디 어디 대... 그러면 이제 뭐 내가 볼 때 막 예, 완전히 풀렸죠, 완전히. 뭐 예, 이제 뭐 정권도 바뀌었겠다 이제. 예? 광화문 앞에 다 보이겠죠. 우리 저 어, 문재인 대통령께서 또 큰 일을 하고 또 떠나십니다. 광화문 음, 음. 저희의 상태 아니요, 상태가 메롱이죠. 많죠. 아, 아니요. 뭐 우리는 예, <clears throat> 뭐 후유증이 많죠. 뭐 그런 헛기침을 한다든가 마른 기침을 한다든가 다, 아, 다 왜냐면 예, 저 저도 뭐 마음의 손상이 있어서 항상 컬럭거리고 있죠. 그러면 우리 우리 사이에 우리 사이에 뭐가 있겠습니까? 아니 우리 아, 우리 저 공 대표님한테 공 회장님한테 그걸 다 매입을 했어야 하는데 못해서 쪘죠. 응, 응. 어, 음. 아니, 아, 아니 우리 저, 고- 공 회장님 보면 아니 아니 진짜 추진력이 사업을 해야 돼. 아니 아, 아버님 보고 직접 어 독립해서 왜냐면 어 그냥 집 안채 안 주셔도 되니까 어, 지- 어 스스로 할 수 있게 어 그래서 어 한 육 개월만 스타트업으로 아버님 밑에서 스타트업 기업을 어떻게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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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그러니까 아, 아버님한테는 뭐라고 말씀하시고 사셨어요?
어, 오, 와우, 와우. 그, 음. 아, 근데 그게, 어, 그럼, 그게, 이야, 아이고, 어, 그럼, 그럼, 음. 그 메이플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? 음, 예, 음, 어, 어, 아, 아, 근데, 맥, 맥, 맥도, 응, 어? 그래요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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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아, 아, 소리가, 응, 어, 어, 아, 응? 그 이유가 따로 뭐 있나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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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어, 응? 예, 예. 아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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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어, 음, 음. 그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 중에 보면 맥하고 연동을 많이 잘 하던데, 그죠? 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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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. 음, 음, 음. 아, 인터넷만 되면? 음, 음, 음. 아, 아, 뭐, 예. 어, 그치. 폼도 좀 있겠지만. 어, 음, 야, 아, 뭐, 아이맥, 어, 워크스테이션. 저, 이, 어, 음. 워크스테이션 이런 건 어때요? 막 삼천만 원짜리 이런 거. 어, 업무용으로, 회사 업무용으로. 음. 아하, 와, 야. 애플은 잘 사람들이 <clears throat> 애플 한번 쓰면은 이게 일본 사람들이 애플이 많다며요. 어, 아, 예. 아하. 근데 근데 그게 안 돼, 안 되지 않아요? 되나? 그 아이 애- 애플 애플에서 그 인터넷 뱅킹이 돼요? 안 되잖아요. 어. 아, 돼요? 내가 잘 몰라.
아, 지문인식 이런 걸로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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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써보셨어요? 어, 하고 있는데, 야. 그러니까 인터넷만 되면, 어, 어, 야, 그게, 그러면 그 보안에 취약하지 않나? 아, 아, <clears throat> 어, 그럼. 아유, 너, 왜 이렇게 말 안 듣는데? 야, 아, 아, 그렇지. 아, 아, 음, 아, 아, 어, 아, 어, 어, 그래요? 아하, 아, 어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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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. 음. 아, 편하게 이렇게 핸들링을 할 수 있. 음. 아, 예. 그러면 뭐 사진 같은 것도 바로 못 올리겠네. 뭐 큰일 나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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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님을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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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소평가하는 거 아니에요? 어머님, 어, 어머님 다 알고 계신데 이제 모른 척. 어, 예. 다 위치 다 알고 있고, 어? 스타벅스를 하루에 다섯 군데를 가고, 어? 음. 아, 아, 어. 있어. 거기 공 선생님, 공 선생님 봐봐, 공 선생님. 풀옵션으로 다 사잖아. 어. 음. 와, 아, 어. 삼성이 그렇지. 좀 그렇지. 그죠. 막 이백만 원짜리인데 어? 이, 삼 년 있으면 다 똑같대잖아. 애- 애플은 그렇지 않잖아요. 이유가 아, 그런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고. 오늘은 몇 시 퇴근하세요? 에? 집에? 아, 여기 앞 여기가 광주시청입니다. 광주시청. 예.